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한국의 2b2t 2b2t라는 엄청 괴상한 <laughs> 서버가 있죠. 엄청나게 아무런 완전 무법지대 그런 해외 서버가 있는데 이게 한국에 들어왔다고 합니다. 한국인들만 하는, 자, 한국인들을 위한 2b2t 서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야? 내 지금 어디에 나와? <laughs> 이제 꽉 막힌다. 좀 더 멀리서 보자 한번. 아니 미친, 이게 진짜 레알 광기네. 아니 미친, 뭐야 이게? 저 위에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? 근데 그것도 궁금한데. 2b2t에서 드디어 내 집 마련했습니다. 제 집 어떤가요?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이 서버에서 집 마련 이게 한계입니다. 나무가 너무 귀해요. 근데 <laughs> 나무도 좀 캐와야겠다 나중에. 진짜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역대급으로 무서웠던 것 같아. 제발 빨리 지옥문을 통해서 다시 가야 되나? 씨, 다 잠겨 있어서 뭐. 뭔 소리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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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야? 위더가 왜? 아, 위더 잡는 공간이었어 여기? 오씨, 뭐야 이것들. 아, 스폰만 좀 갈게요. 가운데 포탈로 빨리 이동. 저거다 저거. 문을 포탈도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이거. 드디어 다시 왔습니다 여기에. 한번 여기 꼭대기에 올라가 볼게요. 얼마나 올라가? 이거 최대 높이까지 쌓은 것 같은데 블럭을? 미친. <laughs> 이건 왜 갑자기 피라미드가 나오고. 뭐야 이게. 이게 뭐야. 나 지금 어디에 와 있는 거야? 모르겠어. 이상한 게임 하는 것 같아. 약간 일본에서 약 빨고 만든 공포 게임 있잖아. 그 느낌이야 지금 살짝. <laughs> 와 미친. 근데 옆에 있는 게 더 큰데? 옆으로 살짝 이동해볼까? 여기 올라가 보고 최대한. 와 미친. <laughs> 아니 이런 큰 규모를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냐고. 암만 용암과 물로 양동이질을 한다 하더라도 야 이렇게 큰 건. 와 근데 옆에 있는 건 더 높아. 미친. <laughs> 땅이 안 보여요. 여러분 이게 맞는 거예요? <laughs> 잠깐만. 뭐야? 다녀갔나? 와 위에 뭐 공간이 또 있는 것 같은데요? 이따 올라가 봅시다. 뭐야 합니다 꼭.
와, 드디어 진짜 찐 정상이다. 여긴 블럭 설치 안돼. 레알 찐 정상이에요. 진짜 어떻게 이 뭐야 이거 흑요석을 이렇게 또 아니 어떻게 이 위에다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하냐고. 쪽으로 가던 흔적이 있네요. 이 흔적을 이용해서 가봅시다. 이 위에서 뭔가 그래도 좀 생존을 했었던 흔적이 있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. 도대체 뭘 원했던 걸까? 이걸 만든 사람은. 물레베이터 이용하면 되지요. 좀 떨어졌다가 거의 내려왔을 때 물을 살짝 걸치는 거야. 내려가는 것도 개오래 걸리네 미친. 와, 안녕하세요. 와, 이거 불사 토템 들고 있어서 안 죽구나. 여기가 살짝 그런 느낌이네. 허브 같은 느낌? 아니 미친, 아래에 또 뭐가 이렇게 있어. 닉네임 보였잖아. 저 위에서 하고 있는 건가? 저기서가 아니라? 흐짜. 여기로 가봐서 유저들 인터뷰 한번 요청해 봅시다. 아, 여기서 연주하고 있었네. 아! 뭐 왜 죽은 거야? 뭘 했는 거야 저기다가? 주변에 가면 왜 터져? 또 가면 터지나? 뭐야? 어! 왜 터지는 거냐고? 이거 왜 터지는 거예요? 여기다 한 용암 뿌려보고 싶다. 어떻게 될까? <laughs> 왜 안 죽어 근데? 저렇게 쳐맞았는데? 저거 핵 아니야? 어 뭐야? 지금 풀셋이 아파서 도망간다고 돌검을? 불사 토템 한번 썼잖아. 저 뭐야? 저 핵 아니야? 저 사람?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어떻게 저렇게. 뭐야? 물! 오, 그거 어떻게 꺼낸 거야? 핵쟁이다. 핵쟁이 만났어요 드디어. 어! 그만하자. 오늘 이렇게 2D2D 2D2D래 2D2B 아니 2b2t. 아우씨, 참 어려운데요 이름도. 어쨌든 한국 서버 나왔다고 해서 한번 해보았는데요. 굉장히 재밌는 구경을 했네요. 한국에도 이런 서버가 생겨서 재밌기도 하고요. 지금은 유저가 없는데 이거 금방 또 이 서버 금방 <laughs> hot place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 여기까지. 유바.